잡타공인 섹시 미녀, 언제 봐도 사랑스러운 이하늬 씨 화보 촬영 현장에서 만났습니다. 지금 시작할게요. 아니, 사실 얼마 전에 저희가 로봇 소리로 인사를 드렸었잖아요. 또 이렇게 만나네요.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그 사이에 이렇게 해가 바뀌었는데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 그렇네요. 늙었죠, 뭐. <laughs> 한 해가 바뀌고 가장 큰 점은 네, 늙었죠, 뭐.
제가 굳이 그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니, 올해 뭐 결심 따로 정한 게 뭐가 있을까요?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없어요, 그냥. <laughs> 한 살 더 먹는 거에 대한 충격에서 아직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사실 이하늬 씨 하면은 몸매 얘기, 또 피부 얘기 빼놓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조사를 좀 해봤거든요.
음.
가장 섹시한 연예인 일 위, 남성들이 뽑은 야성미, 지성미 갖춘 내생녀 일 위, 건강미 돋보이는 여자 일 위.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일 위 뭐 있을까요?
야성미? 야성미?
그래요, 그래요. 거칠고 화끈한 매력이 좀 비슷한 것 같죠?
중구난방이고 정리가 좀 안 돼 있는 스타일이니까 약간 그런 면에서 좀 깨는 부분들이 좀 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야성미라고 생각하시.
다른 여배우들에 비해서 요건 정말 특별한 특징이 있다.
건강하죠.
음.
크잖아요. 또 이렇게 이게 발육이 쓰리 등급 A의 특급 암소 같은 <laughs> 느낌에 밭도 갈고 우유도.
음. 아, 여기 도장이 이렇게 찍.
예.
그 현재 꾸준히 요가하면서 몸매 관리한다고 들었거든요. 앉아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뭐 요가 자세나 이런 게 있을까요?
네. 아, 요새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많이 그 round shoulder를 예, 같이 갖고 있으시더라고요.
맞아요. 거북목도, 네.
그래서 이거 오픈만 해줘도 이 어깨가 돌아가요. 이 바깥쪽으로. 그래서 살짝만 이렇게 오픈하시면 이 어깨가 살짝 열리시는 느낌이 들 거예요.
아. 네.
그래서 거기서 살짝만 이렇게.
아. 자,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어디 부분가가 굉장히 좀 시원해지면서 약간 텐션이 있는 부분이 이완되는 그런 느낌이.
시원하더라고요. 네. 오, 지금 앞에 다 스태프분들, 여성분들이 다 이렇게 따라하고 있는데.
예. 예. 저는 시도 때도 없이 해요. 갑자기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쟁반춤처럼.
음. 아, 항상 이렇게 웅크려 있으니까.
네. 그래서 가슴이나 이런 것도 교정이 되면서 라인이 되게 예뻐지는 그런 아주 간단하지만.
네. 오, 이거 굉장히 좋은 팁이네요.
네.
이게 다소 좀 웃겨. 자, 여러분들 스트레칭과 댄스를 함께 자, 시작해보시죠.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뭔가 어.
어, 그렇습니다. 연기 활동뿐만 아니라 광고, 공연 다양한 걸 하고 있는데 혹시 올해 또 다른 또 도전하고 싶은 게 있다면?
또 다른 도전은 이제 하지 않으려고요.
음.
<laughs>
제가 감히 제안을 좀 해드리자면 관찰 예능 버라이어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냥 일상 보여줘.
그거 했다가 은퇴할 뻔했어요, 저.
예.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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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이게 제가 조절이 잘 안 돼요.
아니 이쪽 이쪽 저기가 지금 안 보이니까.
설마 이 조절 얘기하신 거 아니죠?
아니 이거 우리가 다 가면.
재작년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시원한 매력을 발산했었죠.
이거는 성격이 팔자인 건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 근데 도전하는 거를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올해 작품 활동 계획을 조금 들어보도록 할게요. 또 안방극장에서 만나볼 수 있을까요?
네, 드라마를 지금 준비 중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곧 아마 안방에서 찾아뵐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하늬 씨 좋은 작품에서 또 만나요.